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비나예요. 오늘 읽어보실 책은 조금 다르면 안돼? 라는 책이에요. 클레어 알렉산더 선생님께서 글을 쓰시고 그림도 그리시고 홍연미 선생님께서 옮기셨어요. 어떤 내용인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조금 다르면 안 돼? 우리는 퐁퐁이야. 지금부터 우리가 하는 일을 보여줄게. 그동안 아주 아주 열심히 연습했어. 준비됐지? 좋아, 시작! 퐁! 와, 야, 좋아, 멋있다, 최고야, 근사해, 진짜 예쁘다. 어, 잠깐만. 저기가 비었잖아. 슝! 이게 뭐야? 나도 모르겠어. 그렇지만 좋아. 우리랑 다르잖아. 맞아, 달라. 마음에 안 들어. 진짜 이상해. 야, 가자. 왜 나만 다르지? 내가 이상한 걸까? 정말로 그렇게 생각해? 어, 커다랗고 환하고 알록달록하잖아. 다른 것과 달라. 어, 달라. 또 만들 수 있어? 한번 해봐. 그래, 잘한다. 우와, 예쁘다. 최고, 최고. 슈! 저기 좀 봐. 얘들아, 예쁘지? 그래, 좀 예쁘긴 해. 아니, 정말로 예뻐. 우리 다 같이 슝 해보자. 준비, 시작! 슝! 끝! 우리랑 다르잖아. 퐁퐁이들이 퐁퐁 무언가를 만들어요. 그런데 한 퐁퐁이가 만든 건 좀 다르네요. 친구들이 수근수근 이상하다며 가버렸어요. 네, 친구들은 왜 싫어할까요? 친구들과 다르면 안 될까요? <laughs> 내가 다른 친구들이나 다른 이제 사람, 주변 사람들과 다르다는 그런 느낌 때문에 뭔가 좀 소외의식을 느낀다든지 뭔가 소속감을 못 느낀다든지 뭐 그런 느낌들은 혹시 가지신 적이 없는지 궁금합니다. 네, 한 번쯤 생각해 볼만하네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납니다. 그럼 안녕!